안녕하세요, 유튜브 친구들. 오늘은 신캐 오성 애니를 리뷰해볼 겁니다. 먼저 설치했을 때의 스탯은 괜찮지만 공속이 살짝 아쉽네요. 첫 번째 공격 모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한 일 강을 하면 데미지만 약간 높아집니다. 이 강도 데미지만 약간 높아지네요. 이제 삼 강부터는 모션이 변경되고 데미지가 전보다 많이 올라갑니다. 두 번째 모션은 이렇게 생겼네요. 다시 한번 봐봅시다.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모션은 변경되지 않고 데미지만 올라갑니다. 총비용은 팔천구백 원으로 많이 싼 편입니다. 또한 원래 애니는 스킬이 있었는데 버그가 있어서 그런지 지금은 스킬이 안 보이네요. 결론, 스토리에서 쓰자.